설정 들어가서 요 중간에 있는 걸 들어가세요. 짐벌 자동 calibration이란 단어가 있을 거예요. 요거를 눌러주세요. 짐벌의 안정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모바일 SE도 그렇고요. 모바일 6도 둘 다 해주셔야 됩니다. Calibration 성공. 그리고 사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있는 버튼 전면 후면 바꾸는 기능이에요. 한번 클릭하면 셀카, 한 번 더 클릭하면 후면 카메라를 이용할 수 있고요. 이 버튼을 두 번 따닥 클릭했다. 가로 모드, 세로 모드, 이렇게 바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. 그럼 만약에 요걸 세 번 눌렀다. 하나, 둘, 셋. 사진으로 바뀌어요. 하나, 둘, 셋. 동영상으로 바뀝니다.